안녕하세요. 11월 27일의 투자 운세를 알려드립니다. 쥐띠 총운. 상황 분석 및 전략적 투자 결정을 통해 기회를 포착해야 합니다. 리스크 관리를 통해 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투자에 있어 차분한 태도가 중요합니다. 앞으로의 기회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시장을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대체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되기도 하지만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소띠 총운. 운을 시너지를 발휘하여 자신에게 맞는 투자 방식을 찾아야 합니다. 정보 수집과 분석이 투자 성공의 열쇠입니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매수 기회를 잘 포착해서 행운을 잡으세요. 기대 이상의 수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총운. 투자 기회가 다양하게 제공될 수 있으며 각자의 상황에 맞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기회를 포착하고자 하는 경우 시장 흐름을 잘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정 분야에 집중하고 적극적인 노력이 요구됩니다. 비즈니스가 성장할 가능성이 있으며 새로운 아이디어가 주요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 총운. 주식 투자에 있어서 이익을 기대할 수 있는 운이 따릅니다. 전략적인 접근이 요구됩니다. 관심 있는 분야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투자에 노력을 기울이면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매매 타이밍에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익을 누리기 위한 계획을 철저히 세우시기 바랍니다. 용띠 총운. 용띠는 주식시장에서의 흐름에 주의하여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신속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에서 포기하지 말고 꾸준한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시장 흐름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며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의 깊은 선택이 요구됩니다. 뱀띠 총운. 좋은 기회를 잡기 위해 적극적으로 탐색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주변의 좋은 조언과 정보를 활용하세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와의 협력이 더욱 보탬이 될 것입니다. 원활한 소통은 성공적인 투자의 열쇠가 됩니다. 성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이 요구됩니다. 주의할 점은 감정적으로 투자 결정을 하지 않도록 신중을 기하는 것입니다. 말띠 총운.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나 지나친 욕심은 피하시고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특히 안정적인 투자에 무게를 두시면 좋습니다. 이후에는 상황에 따라 점검이 필요합니다. 여유를 가지고 접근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존재하므로 지속적인 분석과 점검이 중요합니다. 양띠 총운. 다각적인 접근이 요구됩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우고 운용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투자와 관련하여 신뢰할 수 있는 조언자를 찾는 것도 추천합니다. 여러 방면에서의 정보를 유기적으로 통합하면서 지혜롭게 대처하시면 더욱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총운. 안정적인 투자처에서 긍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시장을 분석하고 적절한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전성을 중요시하는 투자가 조화를 이루어야 하며 시장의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투자에 대한 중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위기관리에 힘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닭띠 총운. 주식시장에서 긍정적인 기운이 흐르고 있으며 좋은 기회가 많이 창출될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시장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성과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다른 투자자들과 협력하면서 정보를 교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올바른 선택이 필요합니다.
개띠 총운. 이분은 긍정적인 투자 성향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다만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비해야 할 시점입니다. 시장의 상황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실질적인 이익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지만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믿을 수 있는 조언자의 도움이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돼지띠 총운. 정확한 판단과 철저한 준비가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기회와 위기를 잘 구분하여 안전한 투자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적절한 시점에 투자 전략을 수정하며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기대에 부응하는 결과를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변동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가짐이 요구됩니다. 내 생년월일로 보는 더 자세한 운세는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매일 무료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